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끊임없는 공격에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공격이 시리즈로 막 이어지고 있는데 현재 우리들의 코인의 수비 상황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독일의 공격. 독일 정부는 지금 비트코인을 몇 개나 가지고 있을까? 자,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1달러 86센트 2,000원어치 갖고 있습니다. 싹 다 팔아먹고 이제 없다. 이건 뭐 수수료로 조금 남은 겁니다. 며칠 전에 살펴볼 때만 해도 이게 9억 달러였습니다. 그 사이에 이걸 싹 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30억 달러의 비트코인을 무지막지하게 팔아먹은 독일 정부. 아, 자기 발등을 찍은 게 아닐까. 훗날 역사는 이 사건을 어떻게 기록할까요? 궁금해집니다. 자, 독일 정부의 거래 내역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7시간 전에 완전히 마무리되었습니다. 3,000개, 750개, 500개, 800개, 748, 400개. 이렇게 미친 듯이 팔아버린 독일 정부. 자, 이 정도의 매도 압력에도 싹 다 팔아치웠는데, 아, 우리들의 코인은 지금 멀쩡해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선방했다. 아, 너무 잘했죠? 일단 뭐 격려의 박수 한번. 아, 잘했다. 잘했습니다, 우리들의 코인. 자, 이제 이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는 끝난 겁니다. 끝났습니다. 일단 악재 하나 해소. 그 다음은 마운트곡스겠죠. 마운트곡스는 근데 지금 별 움직임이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런데 또 복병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DCG의 자회사, 2022년에 파산했던 그 거래소입니다. 기관들을 상대로 서비스를 해주던 고팍스도 물리고 제미니 거래소도 물리고 많은 기관들이 물렸는데 얼마 전에 법원에서 가지고 있는 자산을 처리해라, 상환을 해줘라 이런 주문을 했습니다. 자, 제네시스 거래소 주소가 7억 2천만 달러 BTC를 코인베이스로 이동하여 자산 청산의 시작을 가리킵니다. 제네시스 트레이딩은 뉴욕주와의 합의에 도달한 지 2개월이 지난 후 지난 30일 동안 12,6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로 이전했습니다. 아, 지금 갑자기 코인을 막 옮기는 게 아니고 지난 30일 동안 벌써 12,600개나 옮기고 있었다. 자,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지갑인데요. 아직도 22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묶여 있습니다. 이게 다 보상으로 나가야 한다. 비트코인이 가장 많고요. 거의 19억 달러 규모. 이더리움은 3억 5,500만 달러 규모. 나머지 코인들은 미비합니다. 자, 이렇게 7시간 전에, 9시간 전에, 14시간 전 계속해서 자금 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의 피해 보상은 코인으로 상환됩니다. 제미니 거래소에만 20억 달러 규모의 코인을 피해 보상으로 건네줘야 됩니다. 그런데 벌써 이게 시작됐습니다. 이 피해 보상으로 받게 될 코인들, 이걸 피해자들이 매도를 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어느 정도는 매도가 될 수밖에는 없겠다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사람들마다 대응이 다르고 또 당장 돈이 필요한 사람도 있을 테니까 이건 분명히 악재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악재가 얼만큼 파괴력을 갖고 시장을 흔들어 놓을지는 아직 모릅니다. 그 미친 듯이 팔아대는 독일 정부의 물량도 지금 다 받아냈잖아요. 자, 이런 공포 속에서도 buy the dip, 저가 매수를 하는 주체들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의 기관 투자자들. 지난 일주일 동안 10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매집했다고 합니다. 수치를 한번 보면 1000개에서 10,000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지갑의 밸런스입니다. 까만 색깔은 비트코인 가격, 핑크 색깔은 보유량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면서 고래들은 매집을 시작합니다. 특히 7월에 들어서 독일 정부의 신호에 맞춰서 대규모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고래들. 자, 이제는 SEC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는 팍소스에 대한 집행조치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집행조치를 중단한다. 소송 걸지 않겠다. 팍소스는 BUSD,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서비스를 해주던 파트너입니다. 그런데 SEC가 바이낸스 숨통을 끊어놓으려고 작년에 계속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소송을 걸고 바이낸스를 도와주는 팍소스에게도 겁박을 줍니다. 미국에서 바이낸스는 거의 망했습니다. 바이낸스.us가 이제 뭐 거의 비즈니스가 없어졌는데 이제서야 중단한다. BUSD도 이제 사라져버렸습니다. 다 망가뜨려 놓고 이제서야 멈추고 있는 SEC. 그리고 SEC가 스택스의 개발자인 히로에 대한 소송도 멈춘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고만장해서 날뛰던 게리 겐슬러의 손모가지가 꺾이고 있지 않나. 법원에서, 의회에서 SEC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자, 이제는 쉬어가는 차원에서 멋진 광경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바닷가가 보이죠? 여기는 산타모니카라는 도시입니다. LA에서 한 20분 정도 떨어진 유명한 도시입니다. 영화에서도 나오고 산타모니카, 산타모니카 비치. 여기 부두에 놀이동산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놀이기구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함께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로고가 빙빙빙빙 돌아갑니다. 오, 비트코인이 켜져 있는 산타모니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산타모니카 시의 트위터 계정입니다. 산타모니카는 실리콘 비치라는 우리의 유산에 부응하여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난밤 시의회는 Workforce BTC, 비트코인 관련 비영리 단체인데요. 여기와 파트너십을 맺어서 커뮤니티를 교육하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경제적 이익을 위한 기회를 찾으십시오. 이렇게 여러 도시들이 시 자체의 발전을 위해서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교육을 하고 새로운 전략을 짜가는 그런 모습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자산의 토큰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물 자산의 토큰화 또는 RWA, 여기에 선봉에 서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블랙록의 래리 핑크라고 할 수 있겠죠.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인 BUIDL, 이 BUIDL이 5억 달러 규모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토큰화된 채권의 규모가 벌써 18억 달러가 넘습니다. 두 달 전쯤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했을 때는 이게 10억 달러 겨우 넘었었는데 이렇게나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색깔이 BUIDL인데요. 4월 달에 시작을 해서 지금은 당당 1위로 올라섰습니다. 프로토콜별로 보면 블랙록의 시큐리타이즈 5억 2,300만 달러 규모로 1위, 2위는 온도 파이낸스 4억 9,600만 달러, 그 다음은 프랭클린 템플튼 4억 1,700만 달러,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한번 살펴보면 역시 이더리움이 가장 높죠. 13억 달러 규모가 이더리움 위에 있고요. 그 다음은 스텔라 4억 2,700만 달러, 솔라나 4,800만 달러, 맨틀 4천만 달러, 폴리곤 1,000만 달러. 코인의 가격이 안 오르니까 RWA 유행도 이제 지났나 했는데 이렇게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FTX 피해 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FTX 피해자분들은 이런 이메일을 받으셨을 겁니다. 제목이 FTX Trading Ltd Class 7A Solicitation Materials. 피해 보상 관련해서 몇 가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투표입니다. 제가 피해자분들 몇 분과 소통을 하면서 이걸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내일 투표 과정을 녹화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FTX 피해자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지금 시장에는 FUD, 공포 조장 뉴스가 가득합니다. 그래도 우리들의 코인은 발전하면서 성장하고 있죠. 자, 단기적으로는 현재 수비 상황입니다. 열심히 커버를 해야 됩니다. Nice cover, nice cover를 계속 해야 되는데, 하지만 곧 공수 전환은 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들의 시간은 곧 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